안녕하세요. 포켓몬 카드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가지고 있는 질문 중에 이거 포켓몬 카드 왜 사요? 이거 샀다 뭐 했어요? 이런 질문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포켓몬 카드는 진짜 왜 사나, 이제 뭐 쓰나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어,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이제 사실 아이들도 있지만 사실상 제가 진짜 목표로 하는 분들은 성인분들이나 뭐 이렇게 포켓몬 카드를 사주시는 부모님들이나 약간 성인을 위주로 약간 좀, 그러니까 뭔가 좀 중요한 얘기를 좀 하고 싶다는 마음이 더 강합니다. 물론 아이들이 봐서도 뭐 어떻겠습니까? 아이들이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그러니까 포켓몬 카드를 왜 사냐라고 말씀을 하신다 치면, 그러니까 아이들 입장에서는 이게 되게 재미있는 거죠. 뭔가 봤었을 때 내가 이제 리자몽을 가지고 있다, 이제 이런 느낌의 것들을 가지고 얘기를 해볼 수 있는 거겠죠. 근데 이게 또 무슨 것들이냐면 너무 이제 사행성이 심하다라는 얘기가 있는 건데, 뭐냐면 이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고요. 이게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일 년, 네, 이천이십 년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천이십 년 동안 그 전까지 포켓몬 카드에서 이 리자몽 카드는 한 오백 불, 한 오십만 원, 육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었던 카드입니다. 이제 갑자기 이러다가 이천이십 년이 되, 이천이십, 뭐야, 일 년이 되면서 가격이 폭등을 하죠. 쫙쫙 올라가가지고 오천, 이렇게 오천 불, 그러니까 육백만 원까지 거래가 되다가 확 떨어졌다가 지금은 다시 한 사백만 원 선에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포켓몬 카드는 이게 갑자기 이게 가치가 확 올라가요. 그러면은 이제 어린 친구들이 무슨 뭐 투자하는 개념으로 무슨 뭐 어떤 무슨 뭐 뭐라 그럴까, 그 사행성 같이 뭐 이런 형태의 것들을 말하는 거냐라고 하긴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 이렇게 말해보고 싶어요. 내가 이제 카드를 가지고 있어서 내 장난감이야. 장난감이어가지고 잘 보관하고 잘 보면서 뿌듯해하고 너무 이렇게 내가 친구들한테 자랑도 하고 이렇게 살았어요. 이제 그랬는데 나중에 한 대학생이 돼가지고 딱 돌아봤더니, 아니 이, 이 카드를 한 장 팔았더니 대학교 등록금이 나오네? 이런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몇 년 동안 투자를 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뭐 부모님이 되셨을 때 이런 카드를 한 장 샀는데 나중에 갔을 때 이 친구가 이걸 가지고 대학 등록금을 보낸다고? 이게 가능하다고? 하는 거, 그런 장난감이 어디가 있어요. 어차피 장난감이나 컴퓨터 게임 같은 거나 뭐든 사주시긴 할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거 했었을 때 굳이 포켓몬 카드가 아닌 다른 것들을 사면 어차피 그 돈은 사라지고 없어질 돈인데, 굳이 다른 장난감을 사는 것보다 포켓몬 카드를 사주는 게 가성비가 굉장히 좋지 않냐 이런 느낌입니다. 그럼 이제 이 포켓몬 카드 어디다 쓰느냐 이런 건데, 그러면 저는 이제 사실상 예술품도 모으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그러니까 그림 한 점에 막 천만 원짜리 그림도 있고 오백만 원짜리 그림도 있고 이제 그런 예술품을 모았었어요. 근데 예술품을 모으면 어떤 단점이 있냐면, 자, 기본적으로 잘 안 팔려요. 그래서 그거 갖다가 어떤 화랑에 가지고 가야지만 이제 이걸 막 현금화 시키는 건데, 그거에 대한 수수료도 어마어마하고, 막상 가지고 있었을 때 그걸 보관할 때 그 보관을 굉장히 힘들어요. 그 뭔가 습도도 맞춰야 되고 막 깨지고 막 이런단 말이죠.
이제 그런 거를 갖고 있다가 보니까 차라리 이게 더 조그맣고 가볍고 보관하기 쉬운 카드가 낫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환금성도 훨씬 더 좋아요. 뭔가 팔았을 때 잘 팔리고 이런단 말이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어떤 이제 유명한 작가님의 어떤 작품을 갖고 있는 것보다 개인적으로 제가 알고 있는 피카츄라던가 리자몽이라던가 이렇게 어떤 만화 캐릭터의 그림을 갖고 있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었었어요. 최소한 이 사람이 어떤 카드인지 이거에 대한 내가 이제 백, 그 뭐 백그라운드 스토리도 알고 되게 재밌는 이런 일화도 알고 이러다 보니까요. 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게 그럼 과연 이렇게 되다가 이게 쭉 올라가다가 이렇게 팍 떨어지겠느냐 이런 느낌이긴 한데, 그러니까 이런 거에 걱정이 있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삼성전자 주식을 갖고 계셔도 이렇게 확 떨어질 수 있는 거고, 그다음에 무슨 뭐 누구의 무슨 코인을 사도 확 떨어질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것도 떨어질 수 있는 만큼 포켓몬 카드는 떨어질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항상 오르기만 한다는 것보다는 좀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근데 이제 어떤 미술 작품이나 이런 거를 가지고 있다 보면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참 그냥 대체적으로 항상 약간 올라가는 구조가 되지, 어떤 상황이 됐을 때 막 이렇게 갑자기 폭락하거나 이런 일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포켓몬 카드를 약간 미술품처럼 이렇게 수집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술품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누구한테 선물로 줬었을 때 이제 세금을 안 낸다라던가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포켓몬 카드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고요. 그래서 뭔가 이제 이거 했을 때 자금 추적이나 이런 걸 받을 수도 없는 건데, 자금 추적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누구한테 포켓몬 카드를 선물한 거 자체가 어떤 무슨 탈세라던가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나는 포켓몬 카드 선물했을 뿐이니까요. 그러니까 생각했을 때, 그러니까 포켓몬 카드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린이들의 미술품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미술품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이제 누가 만들었느냐, 누가 그렸느냐, 이게 시중에 얼마나 많이 풀렸느냐, 보관 상태가 얼마나 좋느냐, 얼마나 유니크한 그림이고, 얼마나 이제 이런 그림을 다시 찾아볼 수가 없느냐, 이런 모든 것이 그냥 미술품을 감정하는 것과 똑같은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적으로 그렇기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포켓몬 같은 경우는 매번 모든 친구들의 점점 이제 팬들의 숫자가 늘어나면 늘어났지, 현재 줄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됐었을 때 포켓몬은 지난 이십오 년간 꾸준히 이제 우상향을 해왔고, 그다음에 앞으로도 저는 이제 그 부-, 그 자신 자체가 크게, 크게 바뀔 거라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포켓몬 카드를 사 모으는 거는 이제 뭐 그 자체만으로 돈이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이 자체만으로도 생각보다 되게 즐거운 취미이고요. 예쁘고 찾아보고 있으면 되게 흐뭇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포켓몬 카드 왜 사요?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이 충분히 됐었으면 좋겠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포켓몬 카드 열심히 모으고 보관 열심히 잘 하셔가지고 나중에 갔었을 때, 음, 예, 이렇게 됐을 때 뭐 앨범 같은 걸 보셨을 때 신나, 뭐 대단하다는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이제 포켓몬 카드 열심히 잘 모으시기를 기-, 기-, 기원하겠습니다. 포켓몬 카드 아저씨였어요. 바이바이.